스팡클 지나가고 엄청 무서운 옷들 있잖아 왜. 어? 안 어울리죠 그런 옷이. 왜 안 어울리는지 아세요? 나는 20대부터 그런 옷을 입어본 적이 없어서요. 자, 봐요. 사람은 자신이 살아온 세월을 이어서 삽니다. 나는 20대부터 청바지를 입고 그래서 나는 이런 스타일 옷이 계속 어울리고 나는 요렇게 100살까지 살다가 죽어요. 지금 여기 20, 30대 되신 분들은 어때요? 우리보다 훨씬 더 젊게 입고 젊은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시죠. 아주 어렸을 때부터 여행도 갔고 아주 어렸을 때부터 영어도 잘하고 그 라이프 스타일 그대로 가는 거예요. 자, 이게 다르단 말이에요. 완전. 자, 그렇다면 여러분 한번 보세요. 그래서 요새 이런 얘기합니다. 60을 60처럼 사는 사람이 제일 바보야. 70을 70처럼 사는 사람이 제일 바보야. 아니, 70이 옛날 70이 아닌데 왜 자꾸 할머니 흉내를 내세요? 뭐가 할머니라고. 그리고 우리는 60이 물리적으로 할머니가 안 돼요. 애들이 아무도 결혼 안 한다고요. 우리 엄마 60일 때는요, 우리가 23, 4, 5세 결혼해서 우리 엄마 60대는요, 손자, 손녀가 디글디글했어요. 우리 엄마 라이프 스타일이 완전 할머니 중심에 있었다고요. 근데 나는 우리 35살짜리 딸이 결혼 안 해요. 여러분 요새 직장 좋고 돈 잘 벌잖아? 지 입으로 집 사. 그럼 결혼 더 안 해. 그런 애들이 만나는 제일 무서운 애들이 누군지 알아? 아는 언니들. 더 무서워. 38 아는 언니, 40살 아는 언니, 43살 아는 언니 다 결혼 안 했어. 그런 애들끼리 한 집에 모여서 추석 때 송편해 먹는다? 끝난 거야.